어떻게든 계약서 계약 파기니까.
야, 나.
델핀 펄슨 선수 전적은 오십 전 사십칠 승 삼 패입니다. 어, 이 중 이 패는 케이티 테일러한테 진 이 패고요. 일 패는 초반에 진 일 패예요. 그래서 케이티 테일러 같은 경우는 현재 라이트급 통합 챔피언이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인기도 많고 몸값도 어마어마하죠. 이제 이런 어마무시한 선수를 상대로 이 차전까지 접전을 펼쳤던 선수고요. 그 일 차전 같은 경우에는 그 베스트 경기로, 어, 뽑혔을 만큼 펄슨 선수가 굉장히 잘했어요. 그 시합은 뭐 이겼다 해도 뭐 과언은 아니었을 정도로 시합을 잘했는데, 그 이 차전 때는 아무래도 테일러 선수가 준비를 조금 더 잘했다고 봐요. 그래서 그 시합은 이제 좀 완벽하게 지면서 그 한 체급을 내렸죠. 펄슨 선수가 한 체급을 내리면서 또다시 통합 타이틀을 욕심을 가지고 이제 지금 미래 선수랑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이기게 되면은, 어 이제 바움가드너와 도전할 수 있는 도전권이 생기거든요. 음 이제 보미레 선수만큼 그 스타일이 약간 좀 노빠꾸인 선수겠죠, 선수예요. 네, 그래서 이제 둘 중 한 명은 이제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장난으로 이제 미래한테나 아니면 이제 카페에다 올렸, 올렸었는데, 굉장한 난타전을 생각하고 있는 시합이고, 그만큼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최대한 저희가 밀리지 않으려고, 어, 힘이나 이런 거 부분에서, 음, 최대한 좀 집중해서 훈련했고요. 열심히 마무리를 잘해서, 어, 좋은 소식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연습을 헤드기어 끼고 하는 이유가 뭐가 있나요?
초상권 침해.
초상권 침해. 밥 먹을 때도 헤드기어 끼고 먹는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어, 그럼.
아, 골로프킨 아령 운동이라고 여섯 가지 동작을 일 분씩 이어서 일 분 동안 하는 거예요.
이게 다섯 번째?
아니, 여섯 번째.
이게 마지막인가?
네.
어, 저희가 계약서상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우리는 일주일 전에 들어가겠다, 어, 라고 이제 계약서를 작성했어요. 계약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이제 컨디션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걔네들이 티켓이 온 게 이제 이십사 일 티켓인데, 계약서 내용과 다르게 했을 때에 어떻게든 계약서 계약 파기니까 이제 일주일 전에 들어가는 걸로 계약서를 작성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아, 완전히 무대뽀예요. 자기 이제 나중에는 이제 막상 티켓도 정말 늦게 줘가지고 최우선은 티켓 먼저 바꿔서 선수 컨디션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결정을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일단 자비로 갈 테니까 나중에 정산을 해줘라. 아니면 우리는 링에 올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일단 지금 해놓은 상태고. 델핀 너한테 쫄아가지고 지금 수작 부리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용 쓴다.
어, 용 쓴다.
<laughs>
어, 그 정도 가지고. 아, 근데 사실 힘들긴 힘들어. 그 시차가 지금 답장이 없어. 완전히 쫄은 것 같아. 그러니까 너를 완전히 최악 상황에서 이제 좀 준비를 시키려는 마음이 좀 큰 것 같아.
네, 결국 비행기 티켓을 바꿔서 왔어요. 어, 이십일 일 날 미래랑 저랑 먼저 들어가기로 했는데, 아, 저 너무 힘드네요 지금. 와, 이게 작전이었으면 진짜 제대로 성공한 것 같아요. 일단 저한테는.
너 기사 봤지? 나는, <laughs> 나는 조금 놀랬어. 자기가 더 기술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 델핀의 모습을 보고, 어, 나는 되게 똑같다고 생각할 줄 알았거든?
<laughs>
자기가 테크닉이 더 좋다고 얘기하는 게 난 조금 놀랬어.
저는 만약에 경험이 더 많다고 했으면 아 당연하지 이렇게 인정을 할 텐데 <laughs> 자기가, 자기가 기술에서 더 뛰어나다는 얘기를 하니까 어? <laughs> 맞나? <laughs> 경험은 많지.
<laughs> 어. 그렇지. 경험은 많지. 경험에 너
더 노련하다 했으면 아 그래 그건 맞지 이렇게 인정을 했을 텐데 좀 잉? <laughs>
어떻게 생각해? 이번에 시합 준비는 잘 된 것 같아?
뭐 준비는 늘 해도 해도 부족한 것 같지 뭐.
컨디?
며칠 전에 꿈 꿨어요.
무슨 꿈?
꿈에서 개 두들겨 패는 꿈. <laughs>
아, 진짜 야, 케이티 테일러가 한 삼십억 받잖아. 우리는 걔 십 퍼센트만 받아도 진짜 성공하는 거다, 그지? 가서도 또 적응 잘해서 잘해보자고. 아디다스에서 엄청난 것들을 많이 보내줬습니다. <laughs> 또 짜란, 또 짜란.
짜잔.
앞에도 보여줘, 앞에. 태극 짜란, 짜란, 짜란. 아이, 까부지 마.
아이 따라 안 해야지 따라.
아, 따란, 짜란.
따라.
<laughs> 진짜. 아, 이건 이제 위에 진짜 그 유럽 한가운데 태극기 꽂고 오겠습니다. 각오 한마디.
저는 질 생각이 없습니다.
아, 그럼 만약에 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넌 생각이 없지만 졌어.
그냥 생각이 없는 거야. <laughs>
<laughs> 아, 힘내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